네.
안녕하십니까. 올해 인터줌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헤펠레 올인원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올인원 시스템은 이 하나의 캐비넷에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침대와 테이블과 드레스 옷장이 모든 하나의 수납이 가능한 시스템이고요. 우리 흔히 소파로 사용하는 시스템에서 DF락에 해제를 풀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침대로 변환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더해서 접이식 테이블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새롭게 선보이는 님부스 조명이 추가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테이블은 전동식으로 높낮이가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마찬가지로 락을 해제하고 푸시함으로써 사용할 수 있는 올인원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는 헤펠레 디스커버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